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머리가 까만 남자 <laughs> 깜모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 어, 오버워치의 혈압 마라톤. 네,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아 뭐야! 아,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인성질도 가능하다는데 제가 인성질 한번 해, 어, 파라는 안 될 것 같고 다른 캐릭 안 되나? 아, 파라 되겠다. 이. 어, 들어가. 어, 뭐야? 야, 한조! 어디가? 한조 이 개새끼! 아하. 어? 아이고. 아씨, 낙사시키고 싶은데 좀 느린 거 없나? 낙사시키기 딱 좋네. 어, 잘가! <laughs> 어, 확인 사살이다, 이 새끼야! <laughs> 어! 야, 미친. 야, 이거 수면총 무한이냐, 혹시? 어, 라인 들어가시고. 어, 다 들어가세요. <laughs> 다 들어가! <laughs> 다 들어가세요. 오씨, 미친, 진짜. 어, 들어가. <laughs> 어, 들어가세요. <laughs> 오씨. 와! <laughs> 이거 개인성 터졌다, 이씨. 어, 너 어디, 너, 너 들어가. <laughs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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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일로 와, 일로 와. 너 들어가세요. 오호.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너, 너 뭐 하는 짓이야? 너 뭐, 어, 어! 안 돼! 안 돼, 안 돼! 안 돼! 아, 계속 자기 싫어. 계속 자기 싫어. 야, 얘 좀 처리해봐, 파라야. 같은 팀 파라야, 처리해봐. 어, 어, 나이스! 나이스 깨워줬다. 기무띠! 어, 씨, 아나 들어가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어? 이걸 또 재운다고? 야이씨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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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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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잠 많이 잤어. 엄마 좀 깨워줘. 어, 나이스 밀었다잉. 엉, 들어가세요. 어, <laughs> 들어가, 이 <laughs> 들어가, 나야. 오케이. 너, 너 지금 나 재운 거지? 너, 엉, 들어가세요. <laughs> 라이트버가 들어가, 그냥! 다 들어가! 다 들어가! 예, 저는 꼬린 지점 안 들어가고 계속 괴롭히고 싶네요. 네, 그래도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해봐야 되니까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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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유, 계속 해킹할 수 있구나. 어, 때리면 되죠? 때리면 되죠? 때리면 되죠? 어, 미친놈이?
응, 들어가? 응, 들어가? 아이씨. 아, 파라 포커싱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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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 야, 이 씨발놈아!
안 할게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안 한다고. 들어갈게, 들어갈게. 아씨. 오케이. <laughs> 응가. <laughs> 어, 가.
정말 미안하다!
어, 어, 불이다. <laughs> 미친. <laughs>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너 이 새끼야. 오케이. 어. 이 새끼 살려줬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? 어, 밀어줄까? 야야, 밀어줄게, 밀어줄게. 오케이, 오케이. 대가리! 아! <laughs> 오, 빨라, 빨라, 빨라. 어, 여기서 저 오는 놈을, 어! 어이, 새끼! 아! <laughs> 안 돼! <laughs> 제포까지! 아, 그냥 쓰기만 하겠죠. 안 보고. <laughs> 존나 커엽노. 어이씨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도 인성질 하세요. 뽀이!